하느님, 예수님, 성령님 사랑합니다. 오늘 이렇게 은총을 주셔서 고맙고 감사한 마음 커요. 하느님께 더욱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국가의 후원금을 하나도 예산을 들이지 않고 오늘 오억을 쾌적한 그 할아버지하고 꽃동네 회원 우리 모두의 힘으로 지은 것입니다. 우리 회원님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허천구님 사랑합니다. 우리 학생들 오늘 학교 때문에 참석을 못했는데 요셉의 집 모든 어린이들 사랑합니다.
어, 아동복지시설이 그동안에 좀 비좁고 어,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아담하고 어, 깨끗한 건물로 다시 이렇게 태어나게 됐습니다. 앞으로 어, 여기에서 생활할 아동들은 우리 음성군의 미래이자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인재로 이렇게 성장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이 요셉의 집이 준공되기까지 많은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오홍준 신부님을 비롯해서 어, 후원자 분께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아이들은 지금 육십구 명이고요. 그 지금 우리 집 말고 저쪽 다른 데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거리가 좀 있어서 우리가 좀 힘들었는데 허천구 후원자님께서 어, 공동모금에다가 오억을 주셔가지고 그거로 기반을 잡아서 신부님께서 집을 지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지금 엄청 기대를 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구경도 하면서 집에 빨리 왔으면 좋겠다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후원자님들께서 많이 성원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진장이 프란시스코입니다. 이 아이들이 이곳에서 항상 좋은 꿈과 목표를 가지고 하느님 은총 아래 보호 아래 많은 은인들의 도움 아래 우리나라의 훌륭한 주역으로 잘 자라났으면 하는 큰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